아, 비온 뒤인데 모래사장에서 너무 깨끗하고, 여긴 원효대사가 걷던 구국의 길인데, 음, 함월산에서 내려오는, 함월산에서 대종천 쪽으로 어, 내려서 동해로 흐르는 어, 맑은 물입니다. 아, 오늘 비가 온 뒤에 참 수마로 아, 어, 모든 분들이 참 안타까운데 여기는 너무 맑은 음, 오정수 같네요. 예, 여기가 기림사 뒤에 도통골 폭포라는 데입니다. 아주 어, 옛날 어, 여기 용이 내려왔다고 어, 이게 도통골이라고 해서 음, 대종천의 가장 상류 폭포입니다. 기림사 뒤에 아주 아름다운 곳이죠. 꼭 한번 구경 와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